안녕하세요. 영투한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이 10만 달러, 원화로 1억 4천만 원에 가까워지고 있는 불장에서 P2E 봄이 온다면 큰 상승을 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굉장히 귀여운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왜 비전노드가 주목받고 있는지, 제2의 엑시, 제2의 샌드박스가 될 수 있는 P2E는 요새 어떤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전노드는 단순한 노드가 아닙니다. IDO, IGO 등 다양한 크라우드 펀딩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생태계를 넓히고 있는데요. 더 놀라운 점은 이 프로젝트의 주요 포인트인 V포인트입니다. 이 V포인트는 쿠코인, 맥스시 등 주요 거래소에 이미 상장된 이 비전 토큰으로 교환이 가능하고 상장 이후 2023년에는 무려 20배 이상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비전노드의 메타버스 안에서 publishing된 게임 수익의 최대 25%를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노드를 보유하는 것만으로도 연금이라고 하는 그런 연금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요. 근본 노드라고 불렸던 에이셔 노드를 200명에게 무작위로 줬던 프로젝트인데 에이셔 프로젝트가 성공하고 있는 만큼 비전노드에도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비전노드 생태계는 점점 성장하고 있는데요. 최근 몇 가지 주요 업데이트를 살펴보면은 레이어 비전 프로토콜 출시, 비전 게임의 독점 블록체인으로 EVM 호환이 되며 사용자와 개발자 모두 가스비 없는 거래를 지원합니다. 또 프로젝트 수수료도 없는 만큼 굉장히 파격적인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비전 넥서스, 이 비전 게임의 social DePIN 기능으로 사용자가 쉽게 네트워크에 참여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크립토 쇼다운, 비전 게임의 첫 독립형 게임으로 여기에서도 V포인트를 채굴할 수 있는데요. 이 V포인트는 IDO 토큰과 1대1 교환이 가능하며 상장된 비전으로도 교환이 가능합니다. 또 founder node 혜택, 추후 free node와 VNEXU를 수령할 수 있는 기회도 있다고 합니다. 만약 AI와 P2E 붐이 온다면 비전노드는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비전노드는 단순히 노드 역할에 그치지 않고 gaming과 블록체인 기술을 결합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메타버스에서 publishing된 게임 수익 공유, 가스비 없는 거래로 개발자와 이용자들의 접근성 강화, 그리고 강력한 커뮤니티의 지원 등 다양한 장점들이 있는데요. 이 모든 것들이 최근 유행하고 있는 AI 섹터와 이 게임 P2E 융합에서 굉장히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드린 이 비전노드 구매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영상 하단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founder node 이 페이지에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조금 내려보시면 새로 회원가입하는 방법이 있고, 회원가입하신 이후에 node sale 페이지 링크를 다시 클릭하시면은 이 파운더 노드 판매 페이지로 연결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소개 글들도 한번 직접 읽어보시고 지금 2500개 중에 2390개가 팔린 상태입니다. 이 노드 같은 경우는 현재 가격이 750불인데 250개 단위로 가격이 상승됩니다. 그리고 최대 개수는 10,000개고 벌써 25% 정도가 팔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내 연금이 나올 수 있는 이 초기 투자금 빠른 회수를 위해서는 빠르게 구매를 해야 한다. 구매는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 링크를 통해서 구매를 하시면 되니까요. 궁금하신 부분들은 다른 SNS, 텔레그램 이런 쪽으로 문의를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정보들이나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누르신 후에 텔레그램으로 문의해 주시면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